십사 번 우변을 한번 구해보겠습니다. Limit 음, k로 바꿔 적읍시다. k가 일에서 n까지. 그러면 k 플러스 이에서 k를 빼면 이분의 일이 앞에 나오고요. 분모수 분리해서 k분의 일, k 플러스 이의 일. 자, 차이가 이가 나니까 앞에 두 개, 뒤에 두 개 나오는 건 이제 좀 눈에 들어오겠죠. 그래서 시그마를 풀어보면 이분의 일에 앞에 일분의 일, 이분의 일 두 개가 나오고 뒤에 n 더하기 일분의 일, n 더하기 이분의 일 이런 형태로. 그 다음에 이걸 극한을 보내면요, 이 부분은 영으로 가죠. 해서 이분의 일에 이분의 삼, 사분의 삼이 됩니다. 그럼 좌변 형태를 만들어 보기 위해서 이의 마이너스 이 승, 삼의 일 승, 이걸 좌변하고 비교를 해보니까 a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, b는 일이 된다. 그래서 a제곱 b의 제곱하면 오가 됨을 알 수가 있겠네요.